안녕하세요. 혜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거 해볼 거예요.
이거가 뭐야?
이건 저마 집인데요. 얘 이름은요, 석이에요. 석이. 석아. 석이고요. 얘는 설이입니다. 설이. 아, 이뻐. 그리고 얘는 그냥 키우는 입양된 애예요. 쌍둥이. 얘가 쌍둥이에요. 쟤 쌍둥이. 얘는 저희 집을 지키는 애고요.
해티! 해티! 나 이거 좀 쓴다.
그리고 여기도, 응?
해티! 나 이거 좀
그리고 얘도 집 앞을 지키는 애입니다.
야, 아주 조금만 쓰면 돼. 돼?
아니,
왜?
그거
응.
이제 거의 다 달아가지고 내가 쓸 거야.
동그라미만 그리면 되는데?
그럼 동그라미만 그려. 레나님이 또 놀러 오셨습니다. 아, 벌써 42개잖아. 지금 계란과자 먹고 있는 겁니다. 금갑옷은 뭔가 좀 아까워서 못 입겠어. 원래 2층도 있었는데. 저희가 2층이에요. 근데 원래 이게 트램펄린이거든요? 조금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이쪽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짠! 들어오기 성공. 이거는 뭐냐면 이거예요. 먼저 어? 여기 들어. <gasps> 어떻게 만드는지 알았다. 그러면 좀 용암 양동이가 좀 많이 필요하다는. 저걸 어쩔 수 없이 퍼야 돼?
동그라미만 그렸어.
용암은 한 개밖에 없는데.
금갑옷 아까워?
응. 용암이 이쪽에 딱 한 개밖에 없단 말이야, 이렇게.
응.
그지?
응.
이걸 풀면 없어지잖아.
밑에다 파.
그럼 한 번 더 팔 수 있어?
몰라, 되는데. 너 죽으려고? 아, 응, 응, 이, 응.
야.
위에다 하고 밑에서 해봐. 되는지 모르겠.
어? 어? 아.
아니,
아, 밑으로? 기다려.
밑에서 되는지는 안 되는지 몰라.
아! 어? 르르르르.
있잖아.
응.
옵시디언 생성기 만드는 법 알지?
아니, 안 돼, 그게.
응?
안 돼, 봐봐.
옵시디언 안 되고 돌 되지.
응.
Redstone 필요해.
그러니까 redstone 했는데도 안 돼.
나 해볼게.
내가 해볼게, 봐봐. 봐봐. 올라왔잖아. 용암을 해. 했지? 이쪽에다가. 아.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알아, 알아. 아, 진짜.
망했어.
아이씨.
야, 잘못됐다는 거 알려주려는 찰나에 네가 잘못했어. 야, 너 이걸로 해서 이렇게 됐지.
나 잘 만드는데. 내가 만들어줄까?
아니, 괜찮아.
아니, 내가 만들어줄게.
이거 안 해.
왜?
있어.
네, 내가 해줄게.
그게 아니라 필요가 없다고.
해볼래.
만들어도 필요가 없어.
아니야, 만들어볼래.
아니, 그러니까 좀만 있어봐, 좀. 나 저쪽 위에다 그거 할 거란 말이야.
그럼 좀 이따 해줘.
응.
Bedrock이 32개. 어떻게 했길래 bedrock이 32개야? 어?
어, 있어.
깨모서니?
아니.
그러면?
그냥 누가 줬어. 그가 아니라 그냥 서바이벌에서도 저절로 제가 원하는 거 얻게 해주는 게 있어.
아, 나 알겠다. 유튜브에서 본 적 있어. 1편 끝날 때 말해.
아, 맞다. 나 찍고 있었지. 비켜봐, 얘들아. 비켜봐. 엄마 나가시잖아. 니네 때문에 떨어졌잖니.
괜찮아, 괜찮아. 강아지는 소중해.
얘들아, 강아지가 아니고 늑대야. 늑대.
아이, 늑대 길들이면 강아지야.
몰라, 몰라. 야, 쌍둥이!
왜?
진짜 엄마 말 잘 들으라고 했잖아. 아, 진짜.
야, 강아지는 <laughs> 못 알아들어.
알아들어.
아니, 마크 강아지.
형가가 알아듣는다.
얘 뭐야? 주라.
왜?
이지 너는
응.
왜?
아빠 밖에 튀어나왔어. 길들여. 길들여. 됐다!
왜?
뜬 뚜르든 뜬.
밖에서 태어난 게 소리 지르는 일이야?
자, 응.
왜?
난 얘 가두고 싶어. 역시 쌍둥이는 말 안 들어.
세쌍둥이야?
응, 니? 내 쌍둥이. 아씨. 말 잘 들어라 그랬다.
삼둥이를 이길 사둥이. 응, 뜬금없지만 레나 유튜브 구독,
아.
좋아요, 꾹꾹.
야! 야!
강아지한테 하는 거지?
이놈이. 응.
나한테 하는 거 같아서.
일로와. 일로와.
야, 강아지,
따라와.
얘 남자야, 여자야?
몰라.
그것도 모르면서 놈이라고 하니? 어? 그것도 모르면서 놈이라고 하나.
앉아. 아니. 그래, 잘했어. 됐어. 내 쌍둥이인 줄 알아? 얘 주황이지, 얘 주황이. 나 봐.
아, 나 아까 봤어.
얘 주황이, 얘 주황이,
밖에 또 있고. 밖에 또 있잖아.
얘 주황이. 그리고 밖에 또 주황. 자자. 설이야, 석이야, 자자. 아, 맞다. 너네들 정식 스테이크 줄게. 너네들 정식 스테이크 주고
지금 10분이야.
7분인데? 너네들 말고, 너 말고. 우리 애들. 앉아. 야! 자꾸 이럴 거야? 너 말고 얘한테 줄 거야. 어? 너 말 잘 안 들었어. 빨리 들어가.
얘 왜 물에 보내?
평생 그러고 있어. 넌 안 줘. 넌 우리 애가 아니야.
왜 아니야?
주황인사 그래. 뭐니? 뭐해? 어떻게 나?
야, 물에 있으면 서져.
쌍둥이냐? 아이씨. 진짜. 철석들이. 그냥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특히 엔딩은 이걸로 해드리겠습니다.
빠빠. 빠빠.
빠이빠이.
호이!
해나, 아니 해나래. 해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나!
안녕!